여러분 늦어서 죄송합니다. 제가 밤낮이 바뀌어가지고 이제 일어났네요. 목소리가 좀 많이 안 좋죠? <laughs> 일찍 해드렸어야 되는데 제가 밤낮이 바뀐지라 죄송합니다. 자, 일단은 현재 시간이 10시 8분 30초네요. 10시 10분에 정확하게 사다리 타서 아이디에 아이템을 담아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디에 아이템을 담는 게 대기열을 뚫고 있는데 잠시 대기열이 얼마나 있는지 보겠습니다. 대기열이 9,000이네요. 대충 20분에서 30분 정도 걸릴 것 같네요. 오늘 안에는 드릴 수 있어서 다행입니다. <laughs> 자, 1분 남았습니다. 제 머릿속에서 계획은 오늘 오전 10시에 정확하게 딱 사다리를 타서 돌려드리고 그 다음에 자고 일어날 생각이었는데 너무 일찍 자버렸습니다. 자, 30초 남았습니다. 20초. 10초. 5, 4, 3, 2, 1, 고. 당첨만 보면 되죠? 용카프리오님 축하드립니다. 용카프리오님 오늘 안에 아이디에 담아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은 제가 대결 뚫는 동안 바로 유튜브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자고 일어나서 머리가 지금 작동 정지 상태인데 빠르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